마가복음 3장 13절부터 15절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오늘은 누가 주의 일꾼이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같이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 주의 일꾼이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습니까? 아무도 대답을 안 하시네. 아무도 아멘이 없네. 다 이래 요래 요래 미꾸라지처럼 도망다니고 싶습니까? 그러다 탁 강제로 잡히며, 이사야같이 강제로 잡히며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내 입술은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불로 그 입술을 찢으시고 정결케 해주셨어요. 쓰시려고. 우리 다 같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죄로 얼룩져 있었고 이리저리 뺀질이처럼 도망다녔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성령을 부어주셔서 주의 나라에 쓰임받도록 이렇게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교회에는 일꾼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들마다. 그런데 이러한 일꾼들이 어떻게 세워질까요? 일꾼에 대해서 구약과 신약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시대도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이 주의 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다 주의 일을 할까요? 말을 잘하고 능력이 있고 유능하면 다 주의 일꾼이 될까요? 돈이 많으면 다 주의 일꾼이 될까요? 본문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 일꾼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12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는 조건이 무엇인가요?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같은 평행 본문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시작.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13절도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예수님은 먼저 일꾼을 세우기 전에, 부르시기 전에 기도부터 하셨습니다.
산에서 밤새도록 일꾼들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자 많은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누구를 불렀는지는 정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도 정확하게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의 핵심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보좌했던 핵심 세력, 3년 동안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다 따라다니고 예수님을 위해 물불을 안 가렸던 핵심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첫째로는 12사조, 사도, 둘째는 70인 제자, 세 번째는 500여 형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500여 형제에게 나타나시고 만삭이 되지 못한 자기에게도 바울이 나타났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바울이 고백했던 그 500여 형제는 예수님 공생애 동안 예수님 접근해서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보좌하며 예수님의 사역에 함께 동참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후에 12제자에게 보이시고 500여 형제에게 보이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만큼 사랑하셨고 좋아하셨어요. 그런데 그 500명 중에 몇 명이 남았습니까? 사도행전 2장에 120명이 남았어요. 그만큼 핍박이 거셌다라는 거예요. 500여 형제가 예수님 살아계셨을 때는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다녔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 보이시고 나타나시고 40일 동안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성령 받은 사람은 120명만 남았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안 계신 동안 그 짧은 시간 동안 10일 동안 버티기 힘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핍박이 심했다라는 겁니다. 120명이 일심으로 성령 받기를 사모하며 기도해서 성령을 받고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왜 이렇게 간절히 일꾼들을 세우기 위해서 기도하셨을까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만한 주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기도를 하셨을까요? 일꾼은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야 했기 때문에. 일꾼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조건을 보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추천도 받지 않았습니다. 학연, 지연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미국을 유학 갔다 오고 영국을 유학 갔다 온 것도 보지 않았습니다. 따지지도 않았어요. 오직 밤새도록 기도해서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꾼들, 주의 일꾼들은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일꾼이 될 수 없다. 이걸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 자, 다시 마가복음 3장 13절로 갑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합니까? 다시 13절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예수님이 누구를 부르셨다고 말씀합니까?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몰라요. 그러나 많이 왔습니다. 그 중에 12를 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예수님이 부르면 언제든 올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일꾼이 된다라는 거예요. 주인의 뜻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일꾼은 자기 마음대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일을 막 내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주인의 뜻대로 해야 됩니다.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맞아요, 안 맞아요? 많이 맞아요. 성경에 보면 그만큼 심판이 엄중하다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주인의 뜻을 알면서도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더 많이 맞겠지. 주인의 뜻을 모르고 하지 않으면 덜 맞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일꾼은 학벌 좋고 집안 좋고 능력 있는 자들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하고 주인의 뜻을 알고 주인의 뜻대로 일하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오늘 부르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들은 어부였고 세리였고 열심당원에 볼품없는 사회에서 아주 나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성격도 다르고 삶의 배경도 달랐습니다. 실수도 많았고 부족한 것도 많았어요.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하나같이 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이것이 일꾼의 첫째 자격이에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 순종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언제든 예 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데 아니요, 못하겠는데요, 이러면 일꾼의 자격이 없다. 지금 교회 일꾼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이 보내면 언제든 예 하고 갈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이 이것 좀 해줄래 그러면 예 하고 군말 없이 언제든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다들 모여라 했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진짜 원했던 사람들은 순종하고 모였지만 나머지는 안 모였겠죠. 이렇게 모여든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은 12를 따로 뽑아내셨다. 그리고 세우셨다. 이들을 사도로 세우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일꾼은 예수님이 필요할 때 예수님께 순종하고 나와야 됩니다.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일꾼은 일을 해야 돼요. 교회가 필요로 하는데 일을 안 하면 일꾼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무엇입니까? 교회입니다. 머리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일을 안 해요. 그러면 일꾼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일꾼의 자격이 상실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를 통해 부르실 때 예 하고 하겠습니다 이러면 일꾼으로서 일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많습니다. 지금도 직접 기도해서 뭐 신학교 가고 목사가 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디모데 전서는 뭐라 말씀합니까? 교회 안에서 목사의 자격이 되면 목사를 주고 자격이 안 되면 목사를 세우지 말라. 집사의 자격이 되면 집사를 주고 자격이 안 되면 주지 말라고 디모데전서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일꾼을 누가 세우는 거예요? 교회에서 세우는 거예요. 교사도 그렇고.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할 때 교회에서 세웠습니까? 바울 스스로 막 기도해서 세워진 거예요. 교회에서 세웠어요. 사도행전 6장에 7 집사를 교회가 세웠습니까? 자기들이 자진해서 집사가 되고 싶다고 해서 세워진 거예요. 교회가 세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하나님이 양들 중에 감독자를 세우셨다. 성령 안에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위해서 감독자들을 뽑아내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목사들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 직분을 받고 교회를 통해 사명을 받습니다. 그래야 교회를 통해 권위라는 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 권위가 사역을 할 때 드러납니다. 그런데 자기 힘으로 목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된 사람들은 대부분 권위가 없어요. 대부분 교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일을 합니다. 자기 소욕을 위해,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 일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14절, 15절. 예수님이 왜 12 사도를 세우셨을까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초점이에요. 예수님이 왜 12 제자를 세우셨을까요? 이유가 14절, 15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12 사도를 세운 목적을 세 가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예수님이 함께 있고 싶어서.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 12를 뽑아가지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사람들인데, 자기 사람들인데, 세상 끝까지 버리지 않을 자기 사람들인데 함께 있고 싶어서. 이유가 이거예요. 그리고 잘 훈련시켜서 전도하러 보내려고. 그리고 전도하러 갈 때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한 1서는 귀신의 일을 멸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귀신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귀신이 장악한 이 땅에 있는 영혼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귀신은 예수를 못 믿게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대하는 자들입니다. 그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의 사람들은 뭘 해야 됩니까? 귀신을 멸하는 일에 함께 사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권능이란 걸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먼저 주시지 않았어요. 전도와 권능은, 전도는 사명이죠. 그 사명에 필요한 권능은 나중에 주셨어요. 뭐부터 원하십니까? 함께 있기를 원하셨어요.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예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1대1로 예수님 앞에 있는 시간이 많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14절은 예수님과 교제가 없는 사역은 금방 지치고 상처받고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교제가 없는 사역자들은 일찍 지쳐요. 일찍 포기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나와요. 그러나 예수님 앞에 머물면 주님의 뜻을 알고 구하고 알고 주님의 뜻대로 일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 누가 주의 일꾼이 될까요? 오늘 본문에 주님의 부름에 순종하고 응답하는 사람들, 이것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 앞에 머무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주의 일꾼이 됩니다. 이런 사람은 사명도 주시고 권능도 주십니다. 교회에 와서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서 막 일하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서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는 건 주님 앞에 그냥 가만히 머물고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사람. 이런 사람에게 주님은 전혀 다른 일을 주십니다. 어떨 때는, 때로는 전혀 나와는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을 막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는데 야, 너 이거 해라, 너 뭐 전도사 되라 이러는 게 아니에요. 교회를 통해서 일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직분과 사명에는 반드시 은사와 권세와 능력이 따라다녀요. 내가 주여 권세와 능력 주십시오 하지 않아도 뭐라 말씀합니까? 귀신을 쫓는 권능이 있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 합당한 일꾼은 이 권세와 능력이 쫓아다닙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은사를 쫓으면 실패해요. 예수님 앞에 머물고 예수님을 따를 때 사명도 받게 되고 권능이란 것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제쳐놓고 은사의 마음이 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나타나는 은사는 잘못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기도 주지 않고 일꾼을 보내진 않습니다. 무기도 주지 않은 채 일꾼을 세우진 않아요. 일꾼에 맞는 도구를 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예요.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고 일을 시킬 때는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합당한 능력을 베푸시는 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보게 됩니다. 특히 성막을 짓는 일, 오홀리압과 브살렐을 여러분 배우십시오. 그들은 원치 않았지만 지명하여 불렀어요. 그리고 일방적으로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각종 공교로운 일들, 재능이죠. 그런 재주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끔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합당한 일꾼인가 아닌가에 따라서 그 일이 될 수 있느냐 못 되느냐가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밤에는 그런 사명을 두고 기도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